반갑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어느 종목이세요?
저기, 원익QnC요.
네, 매수가 비중은요?
24,200원에 20%요.
잘 안 움직이죠.
네, 이거를 아는 사람한테 얘기해가지고 이걸 했는데, 아, 이게 원래 이제 밑바닥에 있길래, 아, 이러면 조금 가지 않겠나 하고 좀 안정한 것 같아서 했더니, 아, 너무 안 올리고 이제 요번에 또 반도체가 안 좋아지는 바람에 뭐 그러는 바람에 그냥 다 내려온 것 같아요.
힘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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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래 힘드시죠.
네, 힘들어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우리가 주가를 살 때 이제 내리막이래요.
조금 이거는, 예. 네네.
내리막.
예, 좀 많습니다.
예, 이게 이제 내리막길이라 그래요. 그 내리막길은 어떻게 하냐면 주가라는 건 항상 제가 얘기하잖아요.
네네. 네.
비싼 게 좋아요? 싼 게 좋아요? 상황에 따라 다르죠. 비싼 거는 더 비싸게 더 비싸게 살 수 있는, 비싸게 사도 더 비싸게 팔면 돼요.
예.
근데 여기서는 이제 변동성이 세요.
네.
위쪽에서는. 그죠. 잘못하면 더 사람들이 이제 기대감이 있어서 더 많이 들어올 수 있지만 어느 한쪽에서는 수익을 챙기려는 물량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변동성이 세게 된 게 고점이에요.
네네.
고점이라고 흔히들 얘기하거든요. 이거는 이제 피크 아웃을 당해요.
네.
그러니까 실적이 좋아요, 좋아요? 주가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이런 스몰 캡 종목 같은 경우는 특히 반도체 소부장 같은 경우에는 실적 베이스가 먼저 반영돼요.
네.
그래서 좋아지면 떨어져요. 이게 이제 어디냐? 삼성전자를 주축으로 놓고 우리가 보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삼성전자 주식이 언제부터 떨어졌어요? 7월달.
그때 저기, 예, 예.
7월달부터 계속 빠졌죠.
네.
그 삼성전자가 이제 메인이에요. SK 하이닉스하고. 이게 이제 반도체의 가장 중심이에요. 반도체 소부장을 하려면 삼성전자의 흐름을 잘 봐야 돼요.
네. 네.
근데 삼성전자의 흐름이 7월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지금 계속 떨어져 있죠. 5만 원, 4만, 5만 원도 깼다고 올라왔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소부장이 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네, 못 가는 것 같아요.
못 갔죠. 그러니까 그리고 top-down이라 그래요.
예.
그다음에 우리가 볼 때 이 종목은 기존에 많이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안 올라갔어요.
많이 올라갔어요.
아, 많이 올라갔어요? 저는 밑바닥이라고 해서 산 건데.
왜요? 왜요? 여기 보면 10,000원부터 시작해, 이게 지금 얼마부터 시작했냐면 옛날부터 쫙 우상향했어요.
아, 옛날 그 길게 아, 네.
이렇게. 많이 올라왔죠.
네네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여기 10,000원에서부터도 4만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최근에 이제 이 4년 동안 이 4배 올라갔으니까 많이 올라왔죠.
네. 네. 나 일봉을 보고는 밑바닥인 것 같아가지고.
네. 네, 바닥은 우리가 바닥이라는 거는 <laughs> 이 언제가 바닥이냐라고 했을 때는 이 봐봐요. 이런 종목들은 이 중심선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저점부터 시작해갖고 쭉 끌어올렸어요. 이거 최근에 보면 월봉을 볼게요.
네.
최근에 가격을 보면 어디부터 시작했냐면 여기는 이제 상승 초기라 그래요. 이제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을 때가 얼마냐면 15,000원이에요.
예, 15,000원에서부터 시작해서 얘는 어디까지 올라와?
예.
이 종목은 어디까지 올라왔어요? 여기 보면 쭉 해서 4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냐면 이제 고점을 찍은 종목들 있잖아요. 고점에 찍은 종목들은 이제 사이클이 돌아요. 사이클이라고 하는 것들은 뭐냐면 업황이 이제 A가 좋았다면 B라는 더 좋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A가 좋았던 것보다 살짝 떨어지잖아요. 그럼 주가는 많이 밀려요. 그게 어디까지? 50%까지 밀려요. 4만 원의 반은 얼마예요?
2만 원.
2만 원이죠. 2만 원이 저점이 나올 수 있어요. 거기서 이제 50%가 정석이라면 그 안에 밴드가 40에서 60% 사이가 50이잖아요. 이게 60%까지 밀릴 수도 있어요.
네네. 예, 맞습니다.
60%까지 밀리는 경우는 거의 뭐냐면 시장이 안 좋을 때. 그래서 이 종목은 60%까지 밀렸죠.
네.
그럼 여기서 이제 바닥이 들어올 거예요.
네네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그러기 때문에, 예. 근데 지금은 아직 시그널이 없어요.
네, 매수 거래도 별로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선생님 저기하고 이거를 손절을 해야 되나, 반만이라도 손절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갖고, 오늘 이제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이제 올라갈 건데요.
<laughs> 그럼 좀 더 타도 될까요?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자꾸 시장이 떨어진다고 그러고 나는 올라간다고 그러고. 이게 누가 말이 맞는 거야?
아, 예, 아니, 이게 워낙 막, 이게 저기 거래가 없이 그냥 떨어지길래 힘없이 삼성전자가 좀 되면 조금 올라갔다가 삼성전자가 떨어지면 더 많이 떨어지고 요번에 또 이제 이 사태 나니까 또 확 그동안도 떨어졌는데 요번에 사태 나니까 또 확 떨어져 버리길래 아, 이거를, 네, 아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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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이제 반등 들어와요. 이게 반등이 이제 25,000원까지 들어올 수 있어요.
예, 25,000원까지만 하면 그냥 <laughs> 나오겠습니다.
예. 아니 그때 놔두면 안 돼요. 팔면 안 돼요. 더 가요.
아, 팔면 안 돼요?
예, 이게 중간값이라 그래요.
네.
아까 얘기했지만 아까 고점 대비 거의 50%에서 60% 봐였잖아요.
네네네. 네네.
이런 종목은 이 중간값까지 올라와요.
네.
25% 반등이거든요. 그러니까 1차 반등은 25,000원까지 보시고요. 여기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에서 이제 추가 매수 해도 돼요.
네.
그래서 반등이 들어오면 네.
선생님, 이게 실적은 좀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어떻게 다시 한 번만요.
실적요, 실적.
실적 같은 거는 의미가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네, 지금 업황 자체가 우리가 봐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실적 베이스를 가지고 시장을 논하는 것은 이제 선반영이 돼요.
아,
이제 실적이, 우리 주식이라는 거는 이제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갖다 땡겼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요.
네.
그러면 그때부터 주가 떨어져요. 왜 그러냐면 지금 나왔던 것보다 더 많이 좋아야 돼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딱 생각하면 주식의 원리를 어떻게 아시면 되냐면요. 우리가 아파트가 있죠.
음.
내가 사는 아파트에 바로 여기 아파트에 지하철이 들어온대요.
네네. 네네.
그럼 집값 올라가요?
예, 예.
안 올라가요?
올라가죠.
왜 올라가요? 기대감 때문에. 그죠?
예.
근데 이제 완공이 되면 이 집값이 떨어져요? 올라가요?
그냥 그대로 있는 것 같아요.
떨어져요.
예.
왜 그러냐면 그 기대감 때문에 팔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laughs> 네네.
그러면 쭉 떨어지죠, 가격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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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제 기대감이 다 반영이 됐기 때문에 이거 팔아야지, 팔으려고 하는 사람이 생겨요.
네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이 집값이 다시 올라가려면 지하철에 들어왔으면 뭐가 들어오냐면 KTX, GTX가 들어와야 다시 올라가요.
네네. 아, 맞습니다.
더 큰 게 들어와야 돼.
아, 예, 예.
아, 이해됐죠?
아, 네.
그러니까 이건 이 실적이 이 실적 좋아요.
아,
괜찮아요. 더 좋은 거가 나와야 돼요.
더 좋아야 돼.
예.
그러면 피크 아웃 돼요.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계속 빠져요.
네.
실적이 부담이 돼요. 실적이 안 좋아요. 그다음부터 주가가 올라가는 건 turnaround. 이제 좋아졌어요. 좋아질 겁니다. 그럴 때 올라가는 거예요.
아, 예.
이해됐죠? 근데 그게 수순이에요, 지금이요.
예.
그러니까 이 종목은 25,000원까지 수익 낼 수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네, 선생님 말씀 저기 뭐야 머리에 쑥쑥 들어왔습니다.
네. 아, 그래. 이해 잘 되셨죠?
항상 예, 공부 감사합니다.
네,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